주행 주행 부분만 다시 한번 <laughs> 설명을 드릴게요. Change 눌러서 safety 이 부분 enable 해주시고 여기에 extend로 바꿔주시고 일 번으로 바꿔주시고 configuration에서 어 요거 체크해 주시고 체크해 주시고 요거 시간 test time, 이거는 그러니까 비상 이게 safety가 얼마마다 정상적인지 확인하기 위한 시간 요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백십오 번 파라미터 백십오 번 파라미터에 있는 값 넣어주시면 되고 여기에 모터 타입, 저희는 다 동기 모터 쓰기 때문에 요걸로 바꿔주시면 되고
승강도 저거 바꿔야 돼요.
승강은 요 부분이 영이잖아요.
네.
영이면 엔코더를 통해서 자동으로 모터 인식을 해요. 그래서 요게 없어요. 아예 요게 없어요. 그 mechanic이라는 곳에서 기어비, 그 다음에 lead screw pitch, 요거 이제 여기 있는 여기 mechanic에 있는 값 먼저 보고 여기 그대로 똑같이 기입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부분에서 요거 사, 얘는 오십, 얘는 팔백에서 천인데 일단 팔백으로 해놨어요.
저건 무슨 의미인데요?
요거는 나중에 그 limit가 되었을 때 limit 제어일 때 낼 수 있는 출력에 대한 순간적인 출력에 대한 제한이라서 요게 너무 낮으면 가속조차 못해요. 관, 무게 기구가 크면 클수록 얘를 가속조차 못하기 때문에 어, 지금 스테카 하는 거 기준에서 요 정도 쓰고 있어요. 이거 매뉴얼에서도 한 천 몇 프로 써요, 기본적으로. 그래서 일단 요 정도, 이거 크게 의미 없는 값입니다. 근데 이게 낮으면은 그 저속 limit speed가 이제 활성화된 상태에서 그 출력 자체를 못 낼 수도 있어요. 그 safety적으로 저속 그 limit speed를 내는데 출력 제한에 대한 거예요. 근데 팔백 퍼센트라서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사실 가속이 순간적으로 찍다가 줄어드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요게 낮으면은 출력이 아예 안 되는 이런 게 생길 거예요. 그래서 요 부분 하고 두 번째 STO, 여기 요 시간 이거 안 바꿔놨네. STO 별도로 이제 test time이 따로 있거든요. 요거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 원에서 어 요거 천백삼십오 번에 들어가 있는 값이랑 동일하게 보통은 많이 설정을 해요. 근데 기존에도 safety integrity의 이 delay time이라고 하는 게 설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. 여기 캡처 떴던 것처럼 여기에 여기 떴던 것처럼 여기 있기 때문에 그 값을 그대로 가져오시면 되는데 단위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 shutdown velocity는 영만 아니면 돼요. 일 넣어도 되고 십을 넣어도 되고, 지금 백 밀리미터 이하면은 사실 아까 봤을 때 이 미터를 했을 때도 알피엠이 사십이거든요. 사십 알피엠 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뭐 백 밀리미터만 해도 뭐 일 알피엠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충분하다 하다고 보고, 에스비알 요 부분은 그냥 그대로 요대로만 사-, select 해주세요. 요대로만 그대로 설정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에스엘에스 부분은 여기 설정한 값의 팔십 퍼센트가 제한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.
주행축만 이런 거.
네, 주행축만. 그리고 여기가 주행축 말고 다른 데는 다 C로 돼 있거든요. 요거 다 B로 바꿔주시고, 그러면은 요 놈은 끝이에요. 승강축 같은 경우에는 enable, 아, enable 해주시고 extend를 바꿔주시고, 이거는 그대로 영 써주시고, configuration에서 모터 select 하는 거 없죠? 없고, 요거 똑같이, 요거 두 개는 똑같이 해주고, 요 부분이 백십오 번 파라미터가 아니라 그냥 이 밀리세컨드 넣어주시면 돼요. 요 부분 그냥 이 넣어주시면 돼요. 엔코더에는 그냥 기어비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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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 기어비랑 이속량 넣어주시면 되고, 에스티오에 똑같이 여기 test time 요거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, 어, 여기는 여기 있죠. 예, delay time 에스에스 원에서 에스티오로 가는 delay time 요거 설정값 요거 넣어주시고, 요거는 영 그대로 넣, 넣어주시고, 요거 값 올리시면은 순간 drop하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절대 손대지 마시고 요거 그대로 쓰시고,
저 위에 값은 어디 거랑 보통으로 쓸 때.
요것도 어, 여기, 아, 여기서는 아까 캡처를 안 떴었는데 그 safety delay time 있죠. 아까 여기서 봤을 때 기존에 아, 이, 이게 아니고 여기서 그 safety extend 봤을 때 여기에 delay time이라고 해서 이미 기존 설정되어 있는 파라미터 값이 있어요. 이게 파라미터 여기 올리면 이렇게 나오는데 똑같아요, 번호가. 네, 이렇게 요 파라미터 그대로 값 넣어 주시면 되고, 그리고 얘기 드렸자면은 이게 그 천백삼십오 번 그 감속 시간이랑 보통 똑같이 설정이 돼 있을 거예요.
그냥 똑,
그래야지 감속이 끝나야지 전환이 되도록.
그냥 똑같이 쓰는 게 제일 이상적인 거죠.
이상적이죠.
이렇게 돼 있고, 아, 이건, 이건 안 쓰고, 아, 여기에 좀 전에 요거, 요거 했고요. 여기에서 제일 마지막 탭에, 아, 두 번째 탭에 요거 standstill, 요게 여기 모니터링에 있는, 여기 이 축이 아니죠. 호이스트 축에 모니터링에 있는 요 standstill 값, standstill 값을 그대로 <clears throat> 여기에 두 번째 탭에 여기 단위만 조심해 주시고, 저희 오만 엘유고 여기는 오십 밀리미터. 그리고 여기는 에스엘에스에 어, 내가 요거 앞에 거 신경 전혀 쓰지 마시고 요거만 보시면 돼요. 여기 이 미터 돼 있어요. 이 미터 이상 되면은 얘는 제한으로 해서 stop이 될 거예요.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
저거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요?
네.
저희 싱글 모터 쓰는데 거기다가 더블 모터 드라이브 갖다 꽂아도 상관없죠?
네. 네. 상관없습니다. 한 축만 쓰겠다는 거잖아요?
네, 한참 헤맸네요.
네, 상관없어요. <laughs>
아,
아, 더블, 더블인데 축이 하나 밀렸구나.
네. 아, 저희가 원래 한 축만 쓰잖아요.
예.
그 뭐냐, travel 빼놓고 한 축만 쓰는데 저기다가 더블로 갖다 놨는데 여태까지 다 똑같았는데 쟤만 달라요.
아, 아, 그래요.
<laughs> 네. 혼자만 달라요. 모든 장비가 다 똑같았는데.
알지비도 다 더블로 쓰지 않았어요? 싱글, 싱, 싱글 했어요.
네. 그런데 처음으로 더블 갖다 꽂았는데
<laughs> 작은 놈이라서 그런가 보네요.
드라이브요.
네.
왜, 왜, 한 대만 달라요. 한 대만. stepper도 다 싱글이었었거든요.
됐어.
아,
아, 혹시 여기 C랑 B 타입 두 개 쓴다고 말씀하셨는데 서로 차이가
네. 어, 정지 시퀀스가 내부적으로, 내부적으로 이제 정지 시퀀스가 있는데, 요거에 그냥 디폴트로가 extend를 쓰면 디폴트가 C예요.
한 대만 드라이브가 다르게 들어가. 그래서 얘만 더블로 들어갔어. 나머지 다 싱글이고. stepper도 다 싱글이고 다 싱글로 들어가 있고 쟤만 더블.
C인데 얘가 영인 경우에만 쓸 수가 있어요. 얘가 일이 되면 C, C 타입을 못 써요. 그냥, 그냥 못 써요.
혼자만 드라이브가
그렇기 때문에 B로 바꿔줘요. 그 차이는 정지 시퀀스인데 저희가 stop C나 stop B 이거 안 쓰거든요.
아 진짜
네,
전부 다 에스에스 원, 에스티오 이런 걸 쓰기 때문에 어, 저거는 전혀 의미가 없어요.
여기 여기 판넬을 이쪽 전장에서 안 만들.
네. 없는데 이거를 여기서는 상관없는데 주행에서는 일로 돼 있고 여기가 C로 돼 있잖아요.
네네.
그럼 어, 못 쓰는 설정이 돼 있다라고 에러가 떠요. 그게 다예요.
그냥 넣어줘야
그 에러를 피하기 위한 설정 변경이에요.
저희가 사용하는 뭐 에스에스원이나 에스티오라는 게 stop B거든요.
네.
Stop B를 이용하거든요.
네.
예, 예, stop C는 여기서 저희가 설정하는 게 따로 없어요. 여기서 보면 에스에스투라고 하는 걸 쓰게 되면은 얘가 C에서 C에서 넘어가는 게 되거든요. C에서 넘어오는 거. 그런 이런 게 쓰는데 결국 그 에스에스원이 stop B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전에 그 윗단계가 에스에스투라고 하는 게 있고 뭐 에스에스라고 하는 게 있고 다른 safety 기능들이 있는데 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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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와서 최종적으로 에스에스원, 에스티오 이렇게 동작하게 돼요.
네.
에스티오는 stop A고.
네.
예, 그런데 예, 요거까지 아실 필요가 없어요. 전혀 아실 필요가 없고 안 쓰는 거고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, C로 두시고 주행축만 요 B로 바꿔주시면 된다. 이렇게만 이해해도 충분.
알겠습니다.
네.
그럼 이제 이 설정 그대로 쓸 거면 지금 load 하면 되는 거죠, 이제?
이제 업로드 받으셔야죠.
에스엘에스는 상시 on 시켜놓으면 되나요?
지금 기준에서는 상시 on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언제 어떤 조건으로 쟤를 활용할지를 user랑 확인해야 될 거예요. 속도 제한을 걸어서 그 속도가 넘어가면은 off가 되는 건데 실제로 쓰는 거는 어, 지정된 속도 내에서 운영하기 위해서 써요.
그,
근데 어떨 때 쓸지는 오픈되면 어차피 파워 꺼진 거기 때문에 제어가 안 될 텐데.
이거 RAM to ROM 하는 거랑 RAM to ROM이 load랑 똑같은 기능인 거예요?
네네. 아니요, 아니요. RAM to ROM은 제가 여기서 지금 온라인 상태잖아요.
네.
여기서 바꾸는 게 프로젝트에 바꾸는 게 아니고 저기 control unit에서 바로 바꾸는 거예요.
저기, 네.
근데 기본적으로 바뀌는 영역의 데이터가 램이라고 하는 곳에 돼 있어요.
네.
네. 그리고 롬은 저기 씨유 앞에 저희가 씨에프 카드 꽂죠. 거기가 롬이에요. 그 이 내용을 백업해 놓겠다.
아,
왜냐면 맨 처음에 부팅을 하잖아요, 처음에.
네.
그러면 백업된 데이터가 램으로 옮겨져 가서 그 파라미터가 동작을 해요. 그 이걸 안 해놓으면은 내가 백날 첫날 수정을 해도 껐다 키면은 다시 백업된 데이터로 돌아가서 돌아가게 되는 거죠.
어? 근데 저희가 방금 몇 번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했었잖아요.
네.
근데 그때는 파라미터가 계속 수정이 안 됐지 않나요? 이거 바꿔놓은 거.
RAM to ROM 했습니다.
아, 그전 하셔가지고.
자, 요거 캅 change setting하고 지금 다시 해볼게요. 일, 이, 삼, 사 하고 copy parameter 하고 그러니까 이 내용을 전달하겠다. 그 다음에 active 하면은 팝업 창이 하나 떠요.
여기서 yes라면 이게 RAM to ROM이에요.
아,
얘가 RAM to ROM인데 어 내가 다른 것도 해야 되니까 나중에 하겠다라고 할 거면 no 한 다음에 safety 설정 쭉 다 해놓고 매뉴얼로 이걸 해도 되고, 아니면 할 때마다 그냥 yes에서 매, 매번 RAM to ROM 해도 되고. 이걸 했기 때문에 제가 이거, 이걸 따로 안 했었죠. 어떤 형식이든 RAM to ROM은 뭐 부분만 되는 게 아니라 전체가 되는 거다 보니까 이걸 하시고 이제 업로드 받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도 저는 현장에서 테스트할 때는 이렇게 저렇게 파, 파라미터를 막 바꾸더라도 RAM to ROM을 최종적으로 아- 안 하고 이랬다 저랬다 어 뭔가 이게 내가 잘못했네 그냥 껐다 키면은 복원이 돼요.
아, 그렇죠.
네.
그거 램트로 안 해놨으면
뭐 오- 오리지널 파일을 다시 load 다운로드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껐다만 켜도 복원이 되는 거니까. 그런 식으로 테스트할 때도 많이 써요. 그래서 RAM to ROM은 최종적으로 어 이건 저장해야 돼 할 때 그때 보통 하죠. 그리고 RAM to ROM을 하면 항상 업로드를 받아야지 저기 있는 것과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일치가 일치가 되죠.
프로그램이랑 똑같은.
네,
세이프 너무 아닙니다.
됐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또 물어보실 거 있으세요?
일단 물어볼 기회가 없어요. 가장 가장 오셨을 때 빨리 빨리 물어봐가지고
그러니까 오셨, 오셨을 때 다 물어봐야 돼.
멘붕이 오신 것 같은데
물어 물어 뜯어가지고 모든 지식 다 받아내야 되는데. <laughs>
머리 없어.